안녕하세요. 가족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 삼 분 공감 문을 열어봅니다. 오늘 작가의 글에서는 삶의 가장 밝은 빛을 비출 때는 사랑과 감사로 타인을 돌보며 자신의 마음이 따뜻해졌을 때라고 했습니다. 사랑과 감사로 봄 햇볕같이 마음 따뜻한 삼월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살다 보면 한 번쯤입니다. 자기 일이 아니면 절대로 상관하지 말라. 우리들 주위에는 매사에 상대를 헐뜯는 사람, 매사를 자기 일거리로 만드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매사를 심각하게 여겨 싸움이나 은밀한 일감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짜증나고 불쾌한 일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좋다. 무심하게 흘려버려도 될 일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다. 쓰러져 있을 때 일으켜주는 것은 우정이고 함께 쓰러져 주는 것은 사랑이다. 항상 매력을 몸에 지녀라. 매력은 타인을 끌어들이고 자신을 높이는 효과적인 수단이다. 예절과 환한 미소는 가장 손쉬운 매력의 수단이다. 내 삶이 가장 어두웠을 때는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감사가 없을 때이고 나만의 생각에 빠져 나만 생각했을 때이고 내 삶이 가장 밝은 빛을 비출 때는 사랑과 감사로 타인을 돌보며 내 마음이 따뜻해졌을 때이다. 이승준 작가의 살다 보면 한 번쯤 중에서 발췌해봤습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임영웅이 부릅니다. 일소일소 일로일로.
세상사 스무고갯길 좋은 날만 있을까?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인생사 굽이굽이길 힘들 날만 있을까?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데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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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